자, 외화 채권에는 외화 금액 채권과 그리고 외국 금종 채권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뭐 금액 채권, 금종 채권의 개념과 똑같은데 외화로 됐다는 거죠. 그래서 채권의 목적이 다른 나라 통화로 지급할 것인 경우에 채무자는 자기가 선택한 그 나라의 각 종류의 통화로 변제할 수 있다. 돼 있고, 그 통화가 변제기에 강제 통용에 이르면 민법 376조와 같은 취지에서 채무자는 그 나라의 다른 통화로 변제하는 것으로 정한다. 그리고 대용급부권은 채권액이 다른 나라 통화로 지정된 때에는 채무자는 지급할 때에 있어서의 이행지 환금시가에 의하여 우리나라 통화로 변제할 수 있다. 이때 이제 그 지급할 때라는 규정이 문제가 됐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소가 제기됐고 판례가 나온 게 있어요. 보면 이런 걸 대용급부권이라고 하는데, 민법 제378조는 지급할 때라고 규정함으로써, 즉 지급하여야 할 때 이행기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행할 때, 즉 이행시가 환산시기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행기는 정해놓은 기간이라는 얘기고, 이행시는 실제로 이행할 때를 얘기하죠. 그래서 지급할 때란 그 문헌 해석상 이거는 이행기가 아니라 이행시다, 그 말이죠. 한자를 정확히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특징은 이건 돈이라는 물건 자체가 아니고요. 돈이 표상하는 가치 이전 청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행불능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언제나 이행지체가 되는 거지, 거래계에서 금전의 가치에 해당하는 거와 사라질 수가 있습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행불능이 문제되지 않고, 그래서 여기 OX 지문을 보면 금전채권은 채무자에 대해 돈이라는 특정한 물건을 이전할 것을 청구하는 권리이므로, 아니죠. 특정한 물건이 아니라 가치를 청구하는 거니까 송금, 우편함 교부 등 방법으로 이 채무를 이행할 수 없다? 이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금전채무 불이행에 대한 특칙. 이게 이제 그 종류채권하고 달라져가지고 특칙으로 규정한 게 있어요. 이거는 397조 2항 전단 그리고 후단에 나온 건데, 채권자는 손해의 발생과 손해액을 증명할 필요가 없고요. 채무자는 채무불이행의 과실없음을 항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효과에 관한 특칙으로 금전채무 불이행의 경우 손해배상액은 법정이율에 의해 산정되고, 법정이율과 다른 이자율의 약정이 있으면 손해액은 그에 의하여 산정되고요. 그래서 뭐 이런 지문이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채무자에게 금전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묻기 위해서 채권자가 손해를 입증해야 된다. 원칙적으로는 채권자가 손해 요건 사실이니까 입증하는 게 원칙이지만 금전채권의 경우에는 입증을 요하지 않는 거고, 금전채무 불이행의 손해배상에 관하여 채무자는 과실없음을 항변할 수 있다? 아니죠. 과실없음을 항변할 수 없고요. 그리고 복리 허용, 사적자치 원칙에 의해서 이자에 이자를 붙이는 것도 허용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자 채권 부분을 볼까요? 자, 이자 채권. 이자의 급부를 목적으로 하는 채권 이자 채권인데 법정이율과 약정이율이 있어요. 민법 제397조는 당사자 간의 이자를 급부하기로 약정하였지만 그 이율에 관해 정하지 않은 경우를 대비해서 연오픈으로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정을 한 게 있으면 그 이율로 정하고 이 약정하지 않은 게 있으면 연오픈으로 정하라. 다만 이자 약정 자체는 있어야 돼요. 그 금전소비대차 돈 빌려주는 거 있죠? 대여금. 그때 이자 약정을 하지 않고 그냥 빌려주는 경우 있잖아요. 그건 무이자가 원칙인 거예요. 이거를 그 민사 이율인 5%가 적용된다고 당연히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무이자가 원칙이고 적어도 약정 이율은 있는데 약정은 했는데 이자 약정은 이율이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면 5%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이자 부분을 볼까요? 여기는 이제 그 아닌 예를 잘 보시면 돼요. 팁이. 이게 이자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자라고 하는 거는 금전기타 대체물로 사용대가로 그 원본액 사용 기간에 따라 일정 기마다 일정한 비율에 따라 지급되는 금전기타 대체물이다. 그죠? 그래서 OX 지문을 보면은 이자 채권은 이자의 급부를 목적으로 한 채권인데 이자는 원본액과 사용기간에 비례하여 일정 이율에 따라 지급되는 금전이고 대체물을 포함하지 않는다. 금전기타 대체물이라고 그랬죠? 꼭 금전으로만 이자를 주는 게 아니라 이미 쌀 있죠, 쌀. 쌀 밑자 써가지고 옛날에는 그렇게도 이자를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체물도 포함된대요. 것이고. 그래서 이자는 원본 채권의 이행기까지 사용대가로 법정과실 일종이고요. 그래서 원본의 소각금이나 뭐 주식의 배당금은 원본의 사용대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자가 아니고, 지연배상은 지연이자라고는 부르지만 법률상 성질이 손해배상이지 이자가 아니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자는 금전 기타 대체물로 사용대가니까 부대체물인 토지, 기계, 건물 사용대가인 지료 차임은 이자가 아니겠죠. 대체물로 사용대가예요. 그리고 이자는 금전이 보통이지만 금전이의 대체물도 이자가 된다. 아까 이미 말했고요. 원본 이자는 동종의 대체물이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고요. 원본 채권은 존재를 전제로 하여 일정한 이율에 의해 산정된다는 거고, 이율은 원본과 이자의 비율을 말하는데 법정 이율이 원칙적으로는 5푼이지만 상위는 연 6푼이죠. 상사채권 특직. 그리고 소제기가 되는 경우에는 소장이나 이에 준한 서면이 뭐 지급명령 신청서 같은 거 있죠. 그게 채무자에게 송달된 다음 날로부터 대통령 정하는 이율, 이게 바로 소촉법상 연 15% 돼 있어요. 옛날에 20%였는데 지금 금리가 낮아져서 15%로 바뀌었죠. 그리고 약정 이율은 그 이자제한법, 이게 이제 그 개정이 좀 됐는데 그 개정된 이자 최고율이 매년 바뀌고 있어요. 계속. 매년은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율은 그 책에 기재된 그 이율로 보시고요. 이를 초과하는 부분은 무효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가 최고 이율을 초과하는 이자를 임의로 지급한 경우에는 초과 지급된 이자 상당 금액은 원본에 충당되고 원본이 소멸한 때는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자의 발생 원인은 당사자 약정이나 법률의 정함이 있는데 발생하는데, 금전소비대차에서 당사자 간의 약정이 없으면 채무자는 이자를 지급할 의무가 없고 원금만 반환하면 된다. 아까 그 소비대차 계약이 무이자가 원칙이라고 그랬죠? 그 말이고요. 단 상인 간의 금전소비대차는 이자 약정이 없어도 대주는 연 6푼의 법정 이율에 따른 이자를 청구할 수 있죠. 그래서 상사채권의 특징이죠. 이자 약정이 없어도 이자부가 원칙이에요. 상인 간에는. 그리고 이자 채권은요. 이자 급부를 목적으로 한 채권인데요. 여기엔 기본적 이자 채권과 지분적 이자 채권이 있습니다. 기본적 이자 채권은 추상적으로 일정 기마다 일정률의 이자를 취득할 수 있는 채권, 즉 변제기에 도달하지 않은이 핵심이에요. 변제기에 도달하지 않은이 핵심. 이자 채권으로 발생 소멸 처분에 원본 채권과 운명을 같이 하는 부종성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지분적 이자 채권은 기본적 이자 채권에 기하여 매기마다 발생된 일정액의 이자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즉 변제기에 도달한, 이게 핵심이죠. 변제기에 도달한 이자 채권을 말하는 거고, 원보 채권과 따라서 분리 양도할 수 있고, 원보 채권과 별도 변제할 수도 있고, 1년 이내 기간으로 정한 이자 채권은 따로 3년의 소멸시효에 걸리는 등 강한 독립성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원보 채권이 양도돼도 이미 변제기에 도달한 지분적 이자 채권까지 당연히 같이 양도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옆에 OX 문제 1년 이내에 기간으로 정한 이자 채권은 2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 완성한다. 3년이죠. 3년으로 보고. 그 다음에 선택채권 볼까요? 이거는 실제 실무적인 사례에서 많이 발생하는 걸 보질 못했어요. 잘 보이기 힘든 건데 조문에가 자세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조문 문제로 나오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문제 내고 싶은 욕심이 있는 부분이에요. 객관식 문제로. 선택채권을 볼까요? 수개의 서로 다른 급부 가운데 선택에 의해 어느 급부가 채권의 목적으로 정해지는 채권. 그죠? A, 내가 소나 말, 둘 중에 하나, 소나 말 채권을 너한테 줄게. 이거 사라. 소는 얼마에 사고, 말은 얼마에 사라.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럼 나 소 살게 하고 선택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선택에 의하여 어느 하나 급부로 정해지기까지는 채권의 목적은 확정되지 않기 때문에 이행할 수도 없고 강제집행도 못하겠죠. 대상이 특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선택채권 발생 원인, 이거는 이제 법률행위나 법률 규정에 의해서. 그래서 선택채권도 특정이 필요하겠죠. 아까 그 종류채권은 특정하고는 좀 다른 문제예요. 종류채권은 아예 대상이 없는 거예요. 선택채권은 선택의 대상이 있어요. 그 중에 어느 하나를 정하는 거죠. 이게 특정이죠. 목적인 수개의 급부가 하나의 급부로 확정되는 것. 그래서 선택에 의한 특정과 그 급부불능에 의한 특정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택에 의한 특정도 당사자가 특정하는 게 있고 제3자가 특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당사자 특정은 계약이나 유언 법률 규정에 의해서 어떤 채권자나 채무자가 가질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채무자한테 선택권이 있다는 거.
그리고 선택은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에 의해 행해지고 선택 의사표시는 상대방 동의가 없으면 철회할 수 없는데 원칙적으로 선택의 조건이나 기한을 붙일 수 없겠죠. 선택권자가 선택 의무를 지는 것은 아니고요. 그렇지만 선택권자가 선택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선택권이 상대방에게 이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기간이 있으면 그 기간 내에 선택권 행사가 없으면 상당 기간 정해서 선택 최고할 수 있고, 선택권자가 기간 내에 선택하지 않으면 선택권 상대방한테 이전된다. 이런 거고, 행사기간이 없는 경우에는 채권의 기한이 도래한 후에 상당 기간을 정하여 최고해도 기간 내에 선택하지 않으면 선택권자가, 그러면 선택권은 상대방한테 이전되고, 그리고 급부의 선택이 있으면 그 급부만이 처음부터 채권 성립 시부터 채권의 목적이었던 걸로 다뤄지는 게 선택의 소급효고, 그래서 지문이 선택의 효력은 선택권자가 상대방에 대해 선택의 의사표시를 한 때로부터 발생하며 채권이 발생한 때로 소급하지 않는다? 아니죠. 소급하죠. 그리고 제3자에 의한 선택은 당사자 약정에 의해 제3자도 선택권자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것도 소급효를 갖는 거고, 선택권자인 제3자가 선택할 수 없는 경우에는 선택권 채무자에게 이전되고, 제3자가 선택하지 않으면 채권자, 채무자가 상당 기간을 정해서 선택 최고하고, 제3자가 기간 선택하지 않으면 선택권 채무자에게 이전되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급부불능에 의한 특정 볼까요? 여기도 이제 원시적 불능하고 후발적 불능으로 나눠서 보죠. 원시적 불능은 잔존급부에 존재하게 되는 거고, 원래 소, 말 중에 하나 가져가 했는데 소가 원래 계약 맞을 때 없었어요. 그러면 말로 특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후발적 불능의 경우 선택권 없는 당사자의 과실로 급부가 불능이 됐다. 그러면 잔존 가능 급부로 특정이 안 되죠. 왜냐? 선택권자는 불능된 급부를 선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1차적 급부는 소멸하고 대신 전보배상이 문제될 뿐이죠. 근데 선택권이 있는 당사자의 과실로 또는 당사자 쌍방의 과실 없이 불능이 되면 이제 가능한 급부로 소 아닌 말로 특정이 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